슈퍼스타 박서진 최우수 트롯 무대 상 수상. 충격적인 수상 후 백스테이지 고백이 노력하는 트롯 가수 박서진이 되겠다. 강력 선언. 가수 박서진 씨가 이천이십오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 즉 케이지엠에이에서 최우수 트로트 무대상을 수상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독보적인 위치를 공고히 했다. 지난 십일월 십사일 인천광역시 중구 운서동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이천이십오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 위드 인뱅크 즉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의 화려한 막이 올랐다. 이날 본 행사에 앞서 방송인 엠씨 배씨가 진행을 맡은 레드카펫 및 포토월 행사에서부터 박서진 씨는 팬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 등장하여 시선을 사로잡았다. 레드카펫 위에서 박서진 씨는 솔직하고 유쾌한 소감을 밝혀 현장 분위기를 더욱 화기애애하게 만들었다. 그는 과 보니까 연예인이 너무 많아서 떨립니다. 눈 감고 있다고 농담을 던지며 수많은 동료 아티스트들 사이에서 느껴지는 긴장감을 표현했다. 이어서 그는 이날 무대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높였다. 오늘 무대에서도 퍼포먼스를 준비했습니다. 또 다른 볼거리를 담아왔습니다. 보시면 바로 느끼실 것이다 라고 말하며 특유의 자신감과 함께 역대급 무대를 예고했다. 박서진 씨는 최근 신곡 당신 이야기를 발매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을 깨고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과 장르 소화력을 보여주며 큰 호평을 받고 있다. 그의 이러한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은 이번 시상식 수상의 중요한 배경이 되었다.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 첫째 날 시상식인 아티스트 데이는 레드벨벳 아이린 씨와 배우 남지현 씨가 사회를 맡아 진행되었으며 더보이즈 미야오 보이넥스트도어 사이커스 아이엔아이 에이티즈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올데이 프로젝트 우즈 이찬원 크래비티 키 피프티 피프티 에스엠티알 이십오 등 국내외를 아우르는 정상급 아티스트들이 대거 출연하여 무대를 빛냈다. 케이지엠에이는 국내 최고 엔터테인먼트 스포츠 전문지인 일간 스포츠가 창간 오십오 주년을 맞아 지난해 처음 선보인 시상식으로 한 해 동안 국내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은 케이팝 아티스트와 작품들을 조명하며 차별화된 콘텐츠를 선보이는 대규모 케이팝 축제이다. 올해는 케이지엠에이 조직위원회와 크리에이터링 디오디가 공동 주관하고 인천광역시와 인천관광공사가 후원하며 인뱅크가 타이틀 스폰서로 함께하여 그 위상을 높였다. 케이티에이가 주관 방송사로 참여한 이번 시상식은 틱톡 라이브를 통해 일본과 중국을 제외한 국내 및 글로벌 전역에 생중계되었으며 일본에서는 훌루 재팬을 통해 실시간으로 시청할 수 있었다. 이날 박서진 씨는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 첫날 아티스트 데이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을 맞이했다. 그는 영광스러운 베스트 트로트 퍼포먼스 부문 수상자로 호명되며 자신의 무대 실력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았다. 트로피를 손에 든 박서진 씨는 벅찬 감정을 감추지 못하고 기뻐했다.
그는 감사합니다라고 말문을 열며 올해는 잊지 못할 한 해가 될 듯하다는 감격스러운 소감을 전했다. 수상 후 백스테이지에서 박서진 씨는 더욱 진솔하고 강력한 다짐을 밝혔다. 그는 뜻깊은 상을 주셔서 감사하다며 팬들에게 모든 영광을 돌렸다. 이어 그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되겠다 고 강력하게 선언하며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을 약속했다. 이 고백은 단순히 형식적인 수상 소감을 넘어 박서진 씨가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었다. 박서진 씨의 이번 수상은 그의 음악적 노력과 무대에 대한 열정이 결실을 맺었음을 의미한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 뛰어난 퍼포먼스 그리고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 능력은 그가 트로트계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핵심 원동력이다. 팬들은 박서진 씨가 앞으로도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 속에 더욱 건강하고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기를 응원하고 있다. 이번 케이지엠에이 수상은 박서진 씨의 빛나는 행보에 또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박서진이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 레드카펫 등장한 순간부터 베스트 트롯 퍼포먼스상을 수상하기까지의 여정은 트로트 장르가 케이팝 중심의 거대한 축제에서 얼마나 당당하고 빛나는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다. 그가 레드카펫에서 와보니까 연예인이 너무 많아서 떨립니다. 눈 감고 있다고 웃으며 말한 겸손하면서도 재치 있는 소감은 대규모 시상식에 참여한 젊은 트로트 스타의 솔직한 매력을 그대로 드러내며 대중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는 계기가 되었다. 하지만 그 겸손함 뒤에는 오늘 무대에서도 퍼포먼스를 준비했습니다. 또 다른 볼거리를 담아왔습니다. 보시면 바로 느끼실 것이라고 전하며 무대에 대한 자신감과 열정을 숨기지 않았다. 이는 곧 박서진의 무대가 단순한 초청 공연이 아닌 케이지엠에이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가 될 것임을 예고하는 것이었다. 케이지엠에이는 케이팝을 주축으로 하지만 트로트를 포함한 다양한 장르를 포용하며 한 해 동안 국내외 팬들에게 사랑받은 아티스트와 작품들을 조명하는 통합 시상식으로 성장하고 있다. 박서진이 베스트 트롯 퍼포먼스 부문 수상자로 호명된 것은 이러한 시상식의 포용성과 다양성 속에서 그의 독보적인 위치가 확고해졌음을 의미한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 최고라는 의미를 넘어 케이팝 아이돌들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퍼포먼스 경쟁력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매우 고무적인 성과이다. 특히 최근 발매한 신곡 당신 이야기를 통해 폭넓은 장르 소화력을 입증한 시점에서 받은 이 상은 박서진의 음악적 스펙트럼 확장 노력에 대한 응원이자 찬사였다.
수상의 영광은 박서진에게 잊지 못할 한 해를 선사했다. 그는 뜻깊은 상을 주셔서 감사하다면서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트롯스타 박서진이 되겠다고 다짐하며 트로피를 품에 안았다. 이 다짐은 그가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발전하고 노력하는 아티스트로 남겠다는 의지를 보여준다. 박서진의 수상은 또한 그의 든든한 지원군인 팬덤 닷별에게도 큰 기쁨과 자부심을 안겨주었다. 그들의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 그리고 응원이 박서진이 이처럼 권위 있는 시상식에서 인정받고 빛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 되었음은 두말할 나위가 없다. 케이지엠에이의 개최는 국내 최고 엔터테인먼트 전문지인 일간 스포츠와 조직위원회 인천광역시, 인천관광공사 등의 협력이 만들어낸 결실로 케이팝 축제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케이티에이가 주관 방송사로 참여하고 틱톡 라이브와 훌루 재팬 등을 통해 국내외에 생중계된 점은 박서진을 포함한 모든 출연진의 무대가 글로벌 팬들에게 실시간으로 전달되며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로 알리는 데 크게 기여했음을 의미한다. 박서진의 화려한 장구 퍼포먼스와 애절한 보컬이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선사했을 것이다. 결론적으로 박서진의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 수상은 트로트 장르의 현재 위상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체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퍼포먼스와 끊임없는 장르 확장을 통해 케이팝 주류 무대에서도 당당히 최고임을 입증했다. 레드카펫에서의 겸손함, 무대에서의 폭발적인 열정 그리고 수상소감에서의 진정성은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매력의 총체이며 이는 앞으로도 그가 트로트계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중심에서 더욱 빛날 것임을 예고한다. 팬들은 박서진의 다짐대로 그가 계속해서 열심히 하는 트로스타가 될 수 있도록 변함없는 응원과 사랑을 보낼 것이다. 박서진의 다음 행보 그리고 다음 무대에서 펼쳐질 새로운 퍼포먼스가 벌써부터 기대된다. 박서진 님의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 레드 카펫 참석과 베스트 트로트 퍼포먼스상 수상 소식은 트로트의 위상을 다시 한번 드높인 의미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특히 케이팝 아티스트들이 대거 참석하는 권위 있는 시상식에서 트로트 부문 수상자로 당당히 이름을 올린 것은 박서진 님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입증하는 것이었습니다. 레드 카펫 등장한 박서진 님은 세련된 슈트 차림으로 스포트라이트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는 수많은 케이팝 스타들 사이에서도 전혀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특유의 밝고 유쾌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엠씨 배와의 짧은 인터뷰에서 연예인이 너무 많아서 떨린다면서도 눈 감고 있다고 농담하며 웃음을 자아낸 것은 그의 겸손함과 여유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친근한 태도는 대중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갔습니다.
이어진 인터뷰에서 오늘 무대에서도 퍼포먼스를 준비했다는 말과 함께 또 다른 볼거리를 담아왔으니 보시면 바로 느끼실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친 것은 팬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실제로 앞선 기사에서도 언급되었듯이 그의 무대는 장구 퍼포먼스가 결합된 역동적인 무대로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무대에 대한 그의 철저한 준비와 자신감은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겠다는 그의 약속이었습니다. 최근 발표한 신곡 당신 이야기 역시 박서진 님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폭넓은 장르 소화력을 보여주는 이 곡은 그의 아티스트로서의 스펙트럼을 넓혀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시도를 통해 음악적 영역을 확장하려는 그의 노력은 젊은 트로트 가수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가 케이팝 축제임에도 불구하고 트로트 부문을 신설하고 박서진 님을 베스트 트로트 퍼포먼스 부문 수상자로 선정한 것은 매우 상징적입니다. 이는 트로트가 이제 주류 대중문화의 중요한 한 축으로 자리매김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것이며 박서진 님이 그 중심에 서 있음을 보여줍니다. 시상식 첫째 날인 아티스트 데이에는 더보이즈, 에이티즈 키 등 케이팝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들과 나란히 출연함으로써 트로트의 위상을 확고히 했습니다. 인천광역시와 인천관광공사의 후원 그리고 인뱅크의 타이틀 스폰서 참여는 케이지엠에이의 권위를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케이티에이가 주관 방송사로 참여하고 틱톡 라이브와 훌루재팬을 통해 글로벌 생중계되는 만큼 박서진 님의 수상과 무대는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에게까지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특히 케이팝에 익숙한 해외 시청자들에게 박서진 님의 독특한 장구 퍼포먼스는 신선한 충격을 주었을 것입니다. 베스트 트로트 퍼포먼스 부문 수상자로 호명된 박서진 님은 트로피를 받은 후 감사합니다. 올해는 잊지 못할 한 해가 될 듯하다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뜻깊은 상을 주셔서 감사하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되겠다는 그의 다짐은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약속이었습니다. 이 수상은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닷별 여러분의 변함없는 응원이 만들어낸 값진 결실이었습니다. 박서진 님은 수상에 안주하지 않고 음악 활동에 더욱 매진할 것입니다. 그의 무대 위 열정과 팬들을 향한 진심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밝은 미래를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번 케이지엠에이 수상을 계기로 그의 인지도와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이며 국내외에서 트로트의 매력을 전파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닷별 여러분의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은 박서진님에게 가장 큰 힘이 될 것이며 그는 앞으로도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최고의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가수 박서진 씨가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 레드카펫 등장하여 보여준 여유와 겸손 그리고 베스트 트로트 퍼포먼스상 수상의 영광은 그의 현재 위치와 트로트계에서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앞서 그의 무대와 수상 소식을 전해드렸다면 이번에는 레드카펫에서의 그의 태도와 함께 최근 발매된 신곡 당신 이야기를 중심으로 박서진 씨의 예술가로서의 폭넓은 스펙트럼과 앞으로의 음악적 방향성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레드카펫 행사에서 박서진 씨는 수많은 케이팝 아이돌 사이에서도 전혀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과보니까 연예인이 너무 많아서 떨립니다. 눈 감고 있다고 웃으며 말하는 재치와 겸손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솔직하고 인간적인 모습은 그의 무대 위 카리스마와는 또 다른 매력으로 대중과 팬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갑니다. 특히 그는 오늘 무대에서 또 다른 볼거리를 담아왔습니다. 보시면 바로 느끼실 것이라고 자신감을 드러내며 퍼포먼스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실제로 이 자신감은 베스트 트로트 퍼포먼스상 수상과 완벽한 무대로 증명되었습니다. 박서진 씨가 이처럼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던 배경에는 최근 발매한 신곡 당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곡은 박서진 씨가 가진 폭넓은 장르 소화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트로트의 애절한 감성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기존의 박서진 표 트로트와는 또 다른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담고 있습니다. 당신 이야기는 그의 보컬이 가진 섬세함과 파워를 동시에 보여주며 그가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끊임없이 진화하는 아티스트임을 입증합니다. 이러한 음악적 확장은 그의 무대 퍼포먼스에도 그대로 반영되어 장구라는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안무와 결합하는 혁신적인 결과물을 낳았습니다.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는 케이팝 아티스트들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축제입니다. 레드카펫의 엠씨인 엠씨배의 진행과 틱톡 라이브 훌루 재팬을 통한 글로벌 생중계 등은 이 시상식의 광범위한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세계적인 무대에서 박서진 씨가 트로트 아티스트로서 당당하게 수상하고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는 사실은 K-트로트의 위상이 이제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그는 K-팝의 주류 흐름 속에서도 자신만의 확고한 음악적 정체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글로벌 팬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보편적인 매력을 갖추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베스트 트로트 퍼포먼스 부문 수상은 단순히 그의 무대 기술을 인정받은 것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예술적 가치와 퍼포먼스적인 잠재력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올해는 잊지 못할 한 해가 될 듯하다는 그의 수상 소감처럼 이천이십오 년은 박서진 씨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번 수상을 발판 삼아 앞으로도 트로트계를 선도하며 새로운 기록들을 써 내려갈 것입니다.
박서진 씨의 성공은 그의 뛰어난 재능뿐만 아니라 팬덤 다별의 변함없는 사랑과 열정적인 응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의 수상 소감에 담긴 팬들에 대한 감사는 아티스트와 팬덤 사이의 깊은 신뢰와 유대감을 보여줍니다. 아티스트의 겸손함과 팬들의 헌신적인 사랑이 결합될 때 그 시너지는 상상 이상으로 커집니다. 트로트 삼백육십오 뉴스 심층 취재팀은 박서진 씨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며 특히 당신 이야기 이후 그가 보여줄 음악적 변신과 도전을 집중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그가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어떤 새로운 장르를 탐험하고 어떤 메시지를 대중에게 전달할지 기대됩니다. 또한 케이지엠에이와 같은 글로벌 무대에서의 활약을 통해 K-트로트의 세계화에 박서진 씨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심층 분석을 이어갈 것입니다. 박서진 씨는 트로트계의 젊은 리더로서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을 지켜나가며 팬들에게 언제나 자랑스러운 트로트 가수 박서진으로 남아줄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무한한 가능성과 빛나는 미래를 힘차게 응원합니다. 트로트 삼백육십오 뉴스 심층 취재팀이었습니다. 트로트 삼백육십오 뉴스 연속 특별 보도팀입니다. 가수 박서진 씨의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 베스트 트로트 퍼포먼스상 수상과 레드카펫에서의 활약상은 현재 트로트계의 가장 뜨거운 이슈입니다. 앞선 보도들에서 그의 수상의 의미와 신곡, 당신 이야기를 통한 음악적 스펙트럼 확대를 다루었다면 이번에는 박서진 씨가 참여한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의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트로트의 위상을 분석하고 그가 케이팝 축제에서 어떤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는지에 대해 심층적으로 논하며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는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라는 이름에 걸맞게 국내외 케이팝 아티스트와 작품들을 조명하는 대규모 축제입니다. 더보이즈, 에이티즈, 키 등 한국을 대표하는 아이돌 그룹은 물론 아이엔아이, 미아와 같은 해외 아티스트까지 참여하는 이 글로벌 무대에서 박서진 씨가 베스트 트로트 퍼포먼스 부문 수상자로 호명된 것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이제 케이팝이라는 큰 울타리 안에서 당당한 한 축을 담당하고 있음을 공식적으로 선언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시상식 첫째 날인 아티스트 데이에 트로트 아티스트로서 박서진 씨가 참석했다는 사실 자체가 의미심장합니다. 이는 케이지엠에이 조직위원회와 주관 방송사인 케이티에이, 그리고 후원사인 인천광역시와 인천관광공사 모두가 트로트의 대중성과 확장성을 인정하고 글로벌 콘텐츠로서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음을 보여줍니다. 박서진 씨는 이 자리에서 전통 트로트 가수라기보다는 장르를 초월한 퍼포머로서의 이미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그의 레드 카펫 멘트와 보니까 연예인이 너무 많아서 떨립니다. 눈 감고 있다는 겸손함과 동시에 오늘 무대에서도 퍼포먼스를 준비했습니다.
또 다른 볼거리를 담아왔습니다. 는 당찬 포부는 박서진 씨가 이 무대를 즐기면서도 자신의 강점을 정확히 인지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케이팝 팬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이는 트로트가 장르적 선입견을 깨고 다양한 연령층과 문화권의 팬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케이지엠에이가 틱톡 라이브를 통해 일본과 중국을 제외한 글로벌 전역에 생중계되고 일본에서는 훌루 재팬을 통해 실시간으로 시청되었다는 점은 박서진 씨의 무대가 국경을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전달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의 장구를 활용한 독창적인 퍼포먼스는 한국의 전통적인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역동성을 결합한 K트로트 퍼포먼스의 대표적인 사례로 글로벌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을 것입니다. 이러한 노출은 박서진 씨 개인의 인지도 상승뿐만 아니라 K트로트 전체의 글로벌 팬덤 확장에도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케이지엠에이 조직위원회가 베스트 트로트 퍼포먼스라는 부문을 신설하고 박서진 씨를 수상자로 선정한 것은 현재 한국 대중음악계가 트로트를 단순한 성인가요가 아닌 케이팝 아이돌 음악과 대등하게 경쟁하고 교류할 수 있는 K컬처의 한 장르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이는 박서진 씨와 같은 젊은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전통을 계승하는 동시에 혁신을 주도한 결과이며 그들의 노력이 만들어낸 중요한 성과입니다. 박서진 씨는 뜻깊은 상을 주셔서 감사하다면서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 다짐은 그가 현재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것임을 시사합니다. 최근 발매한 신곡 당신 이야기에서 보여준 폭넓은 장르 소화력처럼 그는 앞으로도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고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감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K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가장 중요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삼백육십오 뉴스 심층 취재팀은 박서진 씨의 케이지엠에이 수상 이후 그의 음악 활동과 K트로트의 글로벌 진출 동향을 지속적으로 추적할 것입니다. 박서진 씨가 앞으로 어떤 무대에서 또 다른 볼거리를 선보이며 K-팝의 중심에서 트로트의 위상을 더욱 높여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의 빛나는 활약은 팬덤 다별에게 큰 자부심을 선사하고 트로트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박서진 씨의 모든 활동에 변함없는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그의 트로트 여정은 이제 새로운 글로벌 무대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